자, 어제 또 윤석열 대통령이 열네 번째 거부권을 행사를 하면서 또다시 이 정권 몰락의 신호탄을 스스로 쏘아 올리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솔직히 거부권 행사의 횟수를 우리가 이제 굳이 하나하나 세는 것도 정말 무의미할 정도로 마구잡이식으로 지금 남발이 되고 있죠. 그런데 이번에도 역시나 이 거부권 행사는 야, 상당히 좀 기괴한 논리를 기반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이를테면 유월항쟁과 부마항쟁 등 이 민주화운동 유공자분들을 지원하는, 그것을 확대하는 민주유공자법의 경우에는 이게 민주화 과정에서 목숨을 잃거나 또는 실종되시거나 다치셨던 분들에 대한 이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선정 절차와 기준이 불분명해서 국론 분열의 우려가 있다, 이런 헛소리를 기반으로 거부권을 행사했죠. 국론 분열에 가장 앞장서 왔던 것에 정말 끊임없이 비판을 받아왔던 윤석열이 거부권 행사의 이유로 국론 분열을 언급한다, 이런 것 자체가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공산국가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자신의 사상을 기반으로 이 국론이 모여야만 한다, 이런 지극히 편향적인 이유로 거부권을 행사했다라고 볼 사안이라고 봅니다. 아, 이번 거부권 행사로 다시금 국론 분열에 불을 붙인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거부권 행사 법안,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먼저 지원하고 이걸 집주인에게 나중에 받아내자, 그런 취지의 전세 사기 특별법, 말 그대로 전세 사기 피해자분들을 구제하기 위한 법안인데 단순하게 돈이 많이 드니까 할 수 없다, 이런 이유만 내걸었을 뿐이지 정작 전세 사기 피해자들에 대한 아무런 대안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피해자들이 지금 그렇게 살려달라고 간절히 호소를 하고 있는데 정부는 그래서 뭐 어쩌라고 라면서 외면하고 있는 거죠. 심지어는 일말의 어떤 국민을 이해시키고자 하는 노력도 없이 정말 납득할 만한 근거를 아무것도 제시하지 않았고요. 말로는 뭐 곧 정부 대안을 발표를 할 계획이다, 이를 뭐 상세히 설명하겠다, 여야를 만나겠다, 이런 입장을 내비쳤다라지만 이제까지와 마찬가지로 역시나 말뿐일 가능성, 그렇게 끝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또 거부됐던 거 뭡니까? 한우 농가를 지원하기 위해 마련된 한우산업지원법. 역시나 뭐 축산법 개정 약속하겠다, 뭐 이십이 대 국회에서 즉시 추진하겠다, 이런 얘기만 덧붙였을 뿐이지 앞선 다른 거부권 행사와 마찬가지로 대안이나 근거는 납득할 수준으로 제시가 되지 않았죠. 그냥 민주당이 추진하는 법안은 무조건적으로 반대하겠다, 정부 여당의 뜻과 조금이라도 어긋나게 되면 그저 좌절시켜 버리겠다라는 것인데, 이렇게 좌절시킨 법안들이 모두 국민의 삶에 있어서 정부가 지녀야 될 책무라는 점은 물론이고 그 어떤 합의점도 만들어두지 않았다라는 것에 있어서 폭정, 독재 그 자체의 모습을 다시 보여준 것 아니겠습니까? 민생 법안과 관련해서 지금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 놓고 있었던 정부가 거부권 행사의 이유로 논의를 곧 이어갈 거니까 그래서 거부한 것이다 라는 얘기가 그 누가 이걸 달갑게 여기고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무대책, 무책임성 발언들만 쏟아내면서 정말이지 고약한 떼쓰기식 정치적 메시지만 쏟아내는 모습에 이 정권에 대한 비토 정서만 올라갈 뿐인 거죠. 그리고 이십이 대 국회라고 해서 정부 여당이 뾰족한 대안을 내놓는다든가 또는 그 스탠스가 달라지는 모습 기대할 수가 없는 거는, 윤석열이 왜 이십이 대 그 국민의힘 측 국회의원 초선 당선자들과의 만찬 과정에서 뭐라고 얘기했답니까? 여러 차례 관련된 이야기에 대해서 지적이 됐지만 윤석열이 대통령 거부권 적극적으로 활용해라 이런 말을 했다라는 것이 확인된 바가 있었죠. 이십일 대 국회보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 더욱이 이 정부와